아, 이분들 뭐야? 이분들 막 같이 옆에 있어가지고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야, 비켜봐! 내가 메인이잖아! 그럼 막 이렇게 하고 막 바꾸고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너의 가슴 한쪽 얘길 빌려줄게. 어깨에 기.
아, 효닌이 중박 괜찮겠어? 걱정되는데? 아까 키보드 올 때까지 뭐, 아, 환희님인가? 아까 환희님인가 그거는?
Everybody let the good times flow. I, I wanna feel let the good times flow. Yeah, right, right. Everybody, let the good times flow. Yeah, I wanna tear it up. I wanna live it up.
아, 뭐?
Just let the D J ride so we can go up. Until the music stops, I got a drink and a beat. Let the party rock. Everybody, I, I wanna let it go.
아우, 팔 떴다.
Just let the good times flow.
아, 팔 뜨네.
Just let the good times flow. Let it go. I feel that she wants more. Got my cup, got my drinks on the floor, so party now. Till the A M, A M, oh, getting wasted, wasted.
아우.
Yeah, everybody let the good times flow.
어, 큰일 났다.
I, I wanna feel the music in everybody. Just let the good times flow.
아.
Ladies came to get naughty. With the good times about to get started. Everybody shake, shake your body. All the fellas came here to party. All the ladies came feel the music in my soul. Everybody all around the world. I, I wanna let times flow. Uh-huh. Just let the good times flow. Just let the good times.
아, 귀에 자꾸 이물질 같은 게 들려. 아, 씨, 뭐야 이게. 아, 내 귀가 이렇게 예민했나? 아, 귓밥 찼나? 아.
어우씨, 뭐야 이게. 아, 쳤는데. 아닌데? 나 지금 잘하고 있는 건데 상대방이 잘하는 거예요. <laughs> 왜, 왜? 아니, 난 잘하고 있어. 상대편이 잘하는 거지. 난 진짜 잘하고 있는 건데. 아, 이제 진짜 팸전은 느선만 하면 느선만 해야 되나 이러다. 아, 씨. 옛날에 그래도 재밌기라도 했는데. 아, 오늘 뭔가 되는 것 같으면서 안 되고 막 그러네.
지금 내 앞에 넌 마치 마치 빛나는 다이아몬드 설명할 수 없는 매력에 넌 넌 눈을 못 떼 난 난 난 oh, 이면 oh, 다 빛이 나 나 나 Baby 넌 색다른 컬러 또 난 사소하지 않아. No no 자꾸 내게 보여 내 눈앞에 보여 이제 네가 없음 불안해서 미치겠어. Oh, 나, 넌 빛이 나, 나 다 빛이 나. 넌 빛이 like light 너라는 존재는 이제 내겐 없어서는 돼. 너와 함께면 어디가도 좋아. 아름답게 물들어 너와 있으면 너 빛이 나, 너 빛이 나, 나 빛이 나, 나 빛이 나.
오케이, 샤샤.
Dancing tonight. Everybody move it, move it, move it.
하고 없는 그대 나의 남친아 그냥 남친해. 진심 진실을 담아봐봐. 내가 지금도 like you, like you. Oh nobody like you, like you.
아, 알겠다. 아, 일라 땄다.
또 뻔한 이별의 공식을 성립하고 Let's go! Yeah! Love is incomplete.
속에 살고 있나 긴 밤 외로움과 가을도 추억은 왜 늘 붙어 다녀.
아고, 오, 뭐야?
준비 그래 하고 시작 여기까지가 끝인가 봅
뭐야?
숨길 수가 없잖아. 그는 그런데 들으면 눈물이 날까. 날 떠나 돌아가는 발걸음이 무거워.
저 아까 찬저님이 엄청 잘하셨는데? 나 진짜 엄청 죽었는데? 이번 판은 왜 이렇게 안 무섭지?
숨길 수가 없잖아. 그냥 눈물이 날까. 이제 뻔한 눈물.
아, 이분들 뭐야? 이분들 막 같이 옆에 있어가지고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야, 비켜봐! 내가 메인이잖아! 그럼 막 이렇게 하고 막 바꾸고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실력 차이가 너무 나잖아. 아까랑. 아까, 아까랑 너무 차이나. 찬조님이 너무 차이나. 지금 맨 첫 판에 했던 찬조님이랑 지금 소진아 오빠 믿지 저님하고 지금 하는 그런 느낌이야. 고수 바톤 터치 하는 거. 야, 메인 내가 할게, 비켜봐! 이러면서 계속하고, 야, 메인 이번에 내가 할게, 비켜봐! 뭐 이런 <laughs> 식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 그게 더 힘들겠다, 이씨. 뭐야, 이게. 어, 왜 그렇게. 아니, 이렇게 실력 차이가 나. 아까 찬조님이 엄청 잘했거든? 어, 되게 웃기네, 이거. 아, 이놈 싫은데.
포즈 취할 때 그녀는 항상 Baby 알고 싶어 너의 여권
어, 자리 바꿨다, 자리 바꿨다. 자리 바꿨어, 자리 바꿨어. 지금 자리 바꿨어. 지금 여자가, 지금, 야, 비켜봐. 다시, 다시. 이러면서 여자 자리에 이제 나, 저분이 앉고, 이제 다시, 다, 다시 바꿨어.
Alright, 몸을 대화 나눠 Let's talk all night. That body talk. Baby 난 너무 답답해. 어려 내 공연 요만처럼 내 위를 벗어 던져. Let's 셀카 찍어 포토 올리라 할줄 몰라 사진 나는 몰라 같이 배울래.
아.
나는 너의 슈퍼맨.
오케이, 자.
난 나한테 누워서 셀카 한 번 더 찍어.
어?
우린 포즈 취할 때 너의 몸매는 sheesh. I like it baby. Yeah it's alright alright.
어, 깡년이 반갑.
몸을 대화 나눠 Let's talk all night. 눈치 못 챘다면 baby girl.
아씨.
Yeah I like your style. 미칠 것 같아. Ooh, yeah, 너의 money. Ooh, yeah, 감사드리지. Ooh, 널 놔줬으니 like ooh, yeah, 푹 빠져 아름답네.
아.
너의 나라로 날 데려가줘. Baby 네 친구들도 소개시켜줘. 포즈 취할 때 그녀는 항상 Baby 알고 싶어 너의 Alright.
아, 오.
몸을 대화 나눠 Talk all night, yeah.
아오, 씨. 아우, 아깝다.
I like it baby, yeah that body talk.
아, 내가 잘했으면. 아. 아, 잘했으면 됐는데.